Exit를 언제 하는 게 좋을까? 자, 화면에 보시는 데이터도 한번 봅시다. 자, 이게 500일의 법칙입니다. 500일의 법칙. 해당 기준점, 기준점, 기준점. 기준점은 반감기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 자, 반감기 이전 500일 전은 buy, 매수하기 상당히 용이한 구간. 좋은 구간이었다는 거죠. 그죠? 이때는 FTX 터졌고, 그죠? 이때는 비트코인 형제들의 난, 다들 좀 인지하고 있는 구간들이죠. 대표적으로 요 두 군데가. 그리고 500일의 법칙 속에서 이전 말고 반감기 이후로 본다면 500일 이후는 ATH 최고점이라 보시면 최고점. 최고점. 그죠? 500일 이후 최고점. 자, 그렇다면 FTX 터지고 나서 자그마치 우리가 계산을 했을 때 한 1000일, 노래도 1000일 동안 이런 노래가 있죠. 그죠? 여기가 한 1000일 정도, 디데이 1000일 정도 소요가 되더라. 자, 그렇다면 1000일 뒤에 비트코인은 한 몇 월 정도일까? FTX 기준점으로 봤을 때 기준점으로 1000일을 체크해보면, 자, 딱 정확하게 1000일 카운팅을 했습니다. 아래보단 위에 있을 가능성이 높지 않을까. 이렇게 아래보단 어디? 위를 향해서 가 있을 가능성이 높다. 위. 자, 근데 여기서 우리가 좀 체크해야 될 게, 그렇다면 대략적인 기간은 언제일까? 빠르게 다가오면 7, 8월, 9월이 맥시멈. 그리고 늦으면 언제일까? 11월, 12월. 빠르게 다가오면 7, 8월. 좀 느긋하게 다가오면 11월, 12월. 자, 그렇다면 또 이런 분들이 계시겠죠. 나는 8월 달에 마지막 날까지 쥐고 있다 팔아야지. 이러면 안 된다 했어요. 그죠? 나는 12월 말일까지 쥐고 있다 팔아야지. 이래도 안 된다. 어떻게 해야 된다? 7, 8월 다가오기 전에 또는 11, 12월 다가오기 전에 물량을 많이 정리해야 된다. 정말 평단 좋은 분들 빼고는 많이 정리해야 돼요. 아시겠죠? 우리 아까 전에 500일 법칙 봤죠? 500일 법칙 속에서 현재 기준점으로 우리가 추산을 돌려보면 빠르면 7, 8월, 조금 느긋하게 간다 했을 때도 11월, 12월. 지금은 뭐다? 25년 시작하고 아직도 2월 달이다. 아직 시간이 많이 남았다는 거예요. 시간이 많이 남았고, 그리고 우리가 목표 구간 뭐 7, 8월이 됐던 11월, 12월이 됐던 무조건 그때에 팔아야지가 아니라 그 전에 또는 다가오기 전에 또는 그 다가왔을 때 고점이 다 다르다는 겁니다. 알트코인들마다. 비트 고점이 알트 고점이 아니다. 늘상 강조드리는 부분. 비트 고점은 알트 고점이 아니다. 우리가 이 부분을 인지하셔야 되고, 자, 화면에 보시는 건 뭘까요? 개인 투자자들은 정말 고통스럽고 힘들고 죽겠는데 고래들은 어떻게 할까? 계속 사고 있다. 자, 늘상 말씀드리죠. 고래가 샀다고 해서 바로 가지 않는다. FTX 터졌을 때도 촘촘하게 매수 들어갔고, 여기 지루했을 때도 매수 들어갔고, 그리고 또 이 구간 반감기 터지고 했을 때, 그리고 현물 ETF 승인됐을 때도. 근데 우리가 봤을 때 어때요? 지금 역대급으로 나오고 있죠. 지금 거래소도 활발하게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고 역대급이다. FTX 터졌을 때보다 더욱더 혈안이 되어 있다. 비트코인을 모으기 위해서 혈안이 된 움직임을 우리는 체크하고 있다. 이게 팩트입니다. 그리고 해당 데이터도 한번 봅시다. 이 또한 마찬가지입니다. 이 또한 지금 변동성은 극대로 낮아지고 있고, 그만큼 변동성, 거래량, 개인들의 투심과 연결되겠죠. 투심. 개인들의 투자 심리는 바닥을 치고 있는데 이 고래들의 활성화를 놓고 보신다면은 FTX 터졌을 때 고래들이 엄청 활발했다. 여기 큰 기둥 보이죠? FTX 터졌을 때보다 더욱더 활발하게 고래들이 움직이고 있다. 개인들이 던질 때 이 물량을 받아먹고 있다. 맛있게, 아주 맛있게. 개인들은 물량을 모으기는커녕 지금 팔기 바쁘고, 그리고 이번에 내가 좀 용기를 내서 줍고, 또 여기서 우리가 더 빠진다더라도 굵직하게 짧고 굵게 한 번이랬죠. 그죠? 더 빠진데도 원래 우리가 짧고 굵게 빼는 게 총 3번 있습니다. 3번, 총 3번. 근데 이제 한 번 뺐죠. 2월 3일 날. 근데 이번에는 한 두 번째 때 마무리가 되지 않을까. 그래서 언제든지 사도 지금 알트코인들 많이 하락을 했고, 여기서 내가 딱 우리가 기준점을 정해야겠지. 어떤 기준점일까? 여기서 나는 봤을 때 이제 어느 정도 조정이 충분히 나왔고 안 빠질 것 같다 하시는 분들은 내가 샀다고 해서 바닥인지 아무도 모르겠죠. 그죠? 뭘 감수해야 될까? 조정이 나와도 감수를 해야 되고, 조정이 나올 게 두렵다면 분할로 당연히 접근해야 되고, 그리고 나는 아직 하락이 좀 더 남은 것 같다 하시는 분들은 어떻게 해야 될까? 못 사도 괜찮아 라는 마인드가 필요하다. 그러니까 너무 아래를 바라봤다가 만약에 못 사도 괜찮아, 나는 나의 대응을 했다. 그리고 나는 딱 봤을 때 지금 충분히 조정 나왔고 더 이상 안 빠질 것 같아 하셔서 들어가도 빠지는 경우가 많죠. 그죠? 그 조정을 각오했다면 언제든지 그분들도 존중한다는 거예요. 그런 관점도. 근데 이를 조금 더 우리가 변형을 한다면 여기서 분할도 할 수 있겠죠. 분할 매수. 하루 만에 의미가 없고 각자 소신껏 기간을 들이던 그리고 내가 만약에 저점을 좀 더 딥하게 깊게 나오고 나서 좀 매수 들어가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못 살 수도 있겠죠. 그죠? 못 사면 어쩌지? 라고 했을 때 괜찮아 하시면은 우리가 뚝심 있게 밀고 가는 건데, 나는 괜찮지 않다, 사고 싶다 하시면 물릴 거 각오하고 본인의 현금 비중 뭐 5분의 1이 됐던 10분의 1이 됐던 하나 먼저 툭 던져보는 거죠. 아시겠죠? 그렇게 상대적으로 투자를 하셔야 된다. 내가 지금 어떤 상황인지도 체크를 해야 되고. 이게 뭘까? 올해 접어들어서 비트코인 흡사합니다. 다 전부 다. 지금 반응 자체가 없다. 누구? 개인들. 투자 심리 다 죽었다. 자, 투심 자체가 언제랑 똑같을까? 지금 비트코인은 하락장이 아닙니다. 그죠? 시즌 종료도 되지 않았어요. 아직. 그리고 이렇게 나오지도 않는데 시즌 종료 자체가 개인들이 느끼기에는 어떨까? 개인들이 이미 지금 겪고 있고 나오는 반응 자체는 뭐다? 반응 자체가 시즌 종료예요. 반응 자체가. 1차원적인 분들은 또 아이씨 뭐야 시즌 종료라고? 가 아니죠. 개인들이 시즌 종료라고 느낄 때는 항상 우리가 말씀드리죠. 기회다. 지금 개인들의 반응은 시즌 종료 그 이상이다. 근데 그때는 뭐였다? 늘 기회였다.